강아지 귀가 더러우면 큰일. 귀 건강을 지키는 초간단 청소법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아직 귀 청소는 건강의 기본. 더러운 귀는 외이염 같은 질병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조심히 관리해야죠. 귀 청소는 3개월부터. 처음엔 귀 만지는데 익숙해지도록 천천히 적응시켜야 해요. 민감한 귀 부드럽게. 부드러운 천에 귀 세정제를 묻혀 바깥부터 살살 닦아주세요. 너무 세게 문지르면 안 돼요. 익숙해지면 귀 안쪽에 세정제 두세 방울 넣고 마사지. 뽁짝뽁짝 소리가 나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. 잠깐. 귀 청소 안 하면 외이염으로 고통받을 수 있어요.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계속 보세요. 마사지 후 강아지가 귀를 털면 이물질이 올라와요. 화장솜으로 귓바퀴 부드럽게 닦아내세요. 면봉은 조심. 귀 청소 어렵다면 동물병원에서 배워보세요. 전문가가 청소하는 걸 보며 익히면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. 강아지 귀 건강은 청소부터. 오늘 시작하세요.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귀 청소 강아지가 좋아하나요? 싫어하나요? 좋아요 누르고 구독. 외이염은 강아지 20%가 겪어요. 정기적인 귀 청소로 건강 지키세요.